안녕하십니까, 윤빠TV 윤빠.
미호 레르.
두현이 팀 두현입니다.
개 때문에.
자, 오늘은 무슨 맵?
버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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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튼.
나이님의 어려운 버튼 찾기 맵입니다.
레몬 레몬.
자, 빨리 설명하세요. 설명.
제가 읽을게요. 안녕하세요, 나일입니다. 치트는 어려울 때만 블록 부수기 no no 메탈 no no 버튼을 누, 누르면 문이 열려요. 그럼 go go 갑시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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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제발요.
뭘 찾아야 되나?
미호님,
네?
저 어딘지 알아요.
네, 어딘지 하면은
어? 여기 방에 있는 거야, 그럼?
네, 여기.
이거 했었는데
안 보여요. 여기 있잖아요, 사이에.
어디?
잠깐만. 어, 내가 볼래.
저 찾았어요.
출발.
저 찾았는데요?
아, 나 진짜 내가 발렌지 하려고 했는데.
출발.
저 찾았는데요?
오빠 뭐해? 내가 한번 눌러볼까?
응.
어, 이거 안 된다.
아니, 아니, 비켜봐.
아, 나 할 수 있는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저 나쁜, 아우, 못생겨. 아우, 극혐, 극혐.
빨리 눌러, 빨리 눌러, 빨리 빨리.
눌렀어요.
안 열, 안 열린데?
아닌가 보네.
이게 뿌, 그, 아니,
가짜 아니야, 가짜.
가져.
진짜예요, 이거. 한번 그 부수죠.
잠깐 나와봐.
그냥 불어. 야,
이거는, 이거 버그인 것 같아요, 버그.
그런 거 하지 말고 옆에 걸 부르면 되잖아. 나무 블럭 옆에 있는, 어?
아, 건들지 마세요. 아!
여기 있는 옆에 블럭.
아, 부술 때니까 비키세요, 다. 이거 버그인 것 같아요.
나와, 얘들아. 가만히 있어봐.
이 버그인 것 같네요.
됐다. 이쪽으로 들어와.
출발, 출발.
이거 일 단계는 버그라고 하죠.
이 단계 강산. 나 이거 안, 일단 찾아볼까, 또.
요거 어디 있는 거 아니야? 요거 그런데.
나 이거 했었어, 확실히.
이거 흙을 캐면 나오지 않을까요?
저 위에 있는 거 아니야? 저 위에 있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저 위에?
여기 있어.
저기 있어요? 아, 이거 점프맵이네요.
점프 있게 해야 돼.
이거 제가 또 점프맵 하면 또 한시력 하죠.
문 열렸습니다. 삼 스테이지.
네.
여기서부터 완전 어려움.
갑시다, 네르님 오세요. 숲이에요.
저 위에 어딘가에 있는데 나뭇잎.
나 이거 아닌데.
알아도 말하지 마세요. 일단 열심히 찾아보세요.
네, 찾아볼게요. 저분 모르는 것 같은데.
여기, 아니, 저거 아닌가?
저는 알지요.
이거 아니에요.
어, 점프맵.
이거 돌버튼입니다. 돌버튼. 윤빠님이. 알겠죠?
으아, 어디, 어디로 가야 돼?
일로 올라오세요.
이 나무 위인데.
나무 위에. 어, 다 찾았다.
빨리, 빨리 열어, 레르.
어디요?
돌버튼이야, 돌버튼이야.
레르님 어디요?
빨리 열어, 레르야.
돌 버튼 아닌데? 나무 버튼인데?
아니, 문 열렸는데?
어?
문
갔다.
내가 찾았어.
아, 난 이거 나무 버튼 아니,
어디야? 어디로 가야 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나무 버튼 아닌 줄 알았는데, 나? 그냥 부르고 가면 안 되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돌버튼, 돌버튼.
아니야, 나무 버튼이었어.
아니, 대, 낚여.
버튼이 바뀌는가 봐.
가. 윤빠님 먼저 찾고 있어요. 안 돼요. 윤빠님?
먼저 찾고 있겠습니다.
이쪽 어딘가에 있는.
네, 여기.
어, 이거 알 것 같은데, 나 왜 어딘지, 어딘지 알 것 같지?
맞아.
어, 왠지 이거 와봤는데. 아, 나 이거 알 것 같다.
난 어디 있는지 몰라.
이건 무조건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응, 맞아.
이거네? 아니야?
어.
맞는 거 아니야? 눌린 거 아니야? 나무 버튼?
아니야.
문 안 열, 나무 버튼 아니라 돌 버튼이라고요. 지금 문, 문 안 열렸어요. 어, 저기 저 발견한 것 같은데요?
이런 거는 보통 밑에 있지 않나?
아, 아! 제가 누를래요. 아, 진짜.
눌렸나 벌써?
네.
갑시다 그럼.
문 열렸어요?
아니요? 안 열렸어요.
잠깐만요.
저 알아요. 어디 있는지. 나와봐요. 제가 좀 할게요.
일단은 어디 올라가면 장땡이네요.
아니, 아직 지키고 있어야지. 문 열렸나?
나도 지키고 있어야지.
지키지 마세요.
찾으세요. 똑같습니다, 둘이 지금.
가자. 싸우자.
아, 아, 하지 마.
<laughs> 싸우자.
아, 싸우면 안 돼.
싸우자.
아,
이거 미운 소리 지
지금까지 고음불가의 엄다솜이었습니다.
아니야!
조용하세요. 지금 방송이잖아요.
찾았다.
찾았어요?
네, 눌렀어요. 열렸죠?
이거 왜 어둡냐?
아, 이거 뭐야?
낫으로 좀 바꾸세요.
아, 여기, 아, 여기.
어, 나 알아, 이거.
이거 왜 이리 어둡냐 이거? 응? 왜 이리 어둡냐?
됐다.
왜 이리 어둡냐?
문 열었다.
어, 찾았어요.
제가 찾았어요.
그러니까요, 찾았다고요.
제가요.
자, 우리 좀
그러니까요, 찾았다고요. 그러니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밝게 할까? 밝게? 끝이야 이거?
안 돼, 안 돼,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이거 튕겨요, 이거.
이거 왜 이리 근데 어둡냐 이거?
하지 말아요. 밤이에요.
밤이니까요.
낫으로 바꿔야지 그러면.
이거 하지 마라.
제, 저만 낫으로 바꿀 수 있어요.
제발, 버튼을 누르지 마.
자, 자 오늘 방송 일단 끝. 일 차 끝.
끝.
나갈까요?
끝.